바퀴 들어오세요.
짜잔!
뭐하냐, 돌아야지. <laughs>
오늘 내가 해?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코코자매예요.
각자 맞춰야지. 다시. 안녕하세요. 다시. <laughs>
다시 해봐, 저거 또.
다시. 두 번째 시간으로 원피스 가지고 왔어요. 원피스 요렇게 일단 느낌 한번 보세요. 굉장히 예뻐요. 뒤로 해야 돼. 전체적인 느낌 자체가 약간 여성스러우면서 원단 소재, 코튼 소재인데 구김도 이제 좀 적으면서 디테일이 과하지 않게 또 <laughs>
포켓이 이렇게 있어서 굉장히 편하고
이렇게 허리 라인이 딥밴딩이 있어가지고 여성 라인을 좀 살려줄 수 있는 그런 원피스예요. 이렇게 굉장히 얇은 코튼 소재고 또 앞 라인 자체는 날개 형식의 이렇게 이제 바스트 라인을 조금 더 라인감 있게 살려주는 옷이고,
를 안 하셔도
그냥 언니 힘 빼봐.
빼면 이 정도. <laughs>
<laughs> 사이즈도 굉장히 편하네요. 일단 원단 자체도 신축성이 어느 정도 있기 때문에 편안하게 입으시기에 어깨 라인을 조금 살려주는 이중겹 느낌이 있어가지고 밋밋하지 않게 커팅 자체가 밋밋하지 않게 좀 살려주고.